잘 가.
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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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8월 달에?
네.
8월 달에 봐.
네. 베트남 간 거예요.
요거를 이렇게 빼서, 그치, 그치. 지금 요게 30호짜리가 이게 한 박스에 5만 얼마 줬고요. 요거는 그 뭐랄까, 그 스틱이 아니고 그 퍼먹는 건데.
이름 뭐예요?
그
자두.
자두.
근데 자두인데 그 꿀자두라고.
<laughs> 엄마도 열심히 요리해요. 친구가.
요거는 베베 슬립이라고 와이프 친구가 애기들.
뭐야?
요거는 2달 프리미엄 톤업 크림인데 외국에서 인기 많더라고요. 자기야, 이거 인기 많다며?
응.
이게 자기가 좋아하는 선크림 아니야. 이거 거의 뭐 비비크림처럼 쓰는 선크림인데 베트남에 팔지 이거.
응, bây 요즘 있어요.
저 코팩도 올리브영에서 이게 제일 낫다고 하더라고요.
아, 여기도 있어.
요쪽은 화장품, 그리고 요쪽은 이제 선물용. 자기가 좀 더 넣어도 되겠다.
Thêm đúng không? Vẫn còn được.
짐, 저기 김을 좀 더 살까?
Thăm quê nên nặng. Wow, cái này nặng lắm. Trời, chết luôn. Wow, cái này nặng nha.
지금 가야지.
자기가 좀 시간이 몇 시 차야?
45분 차니까.
Trời.
45분 차야? 가 나가 나도 잠깐.
같이 가요?
아니 잠깐 나갔다.
응.
이거 혼자 얘가 아예 짐까지 해주지?
네.
그래서 엄마한테도 안부 전하고.
네.
엄마 여기서 결혼하느라고 애썼다 그래. 고생 많이 했다고.
들어가.
네.
응, 알았어. 잘 갔다 오고.
안녕히 계세요. 네.
엄마 여기서 고생하셨다 그래.
네.
응, 가서.
추석 다시 만나요.
어, 알았지.
네.
들어가요, 들어가.
네.
어, 알았어.
엄마 들어가.
어, 알았어.
더워요. <laughs>
어.
가죠.
가세요.
네.
어, 잘 가.
안녕히 계세요. 네.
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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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8월 달에?
네.
8월 달에 봐.
네.
빠이빠이.
네.
뭐?
너 어디가?
집에 가.
어디가? 와이프 이제 비자 끝났어요. 그래갖고 오늘 와이프 혼자 베트남 들어가야 됩니다. 들어갔다가 한 8월 초나 중순쯤에 다시 올 거예요. 예. 들어가면 와이프도 이제 비자 90일 단기 비자 신청해서, 예, 그렇게 와야 돼요.
안 와.
<laughs> 빨리 와. 오빠 자기 없으면, 응? 슬퍼.
안 와. 오지 마.
진짜. 선물로 화장품이랑 그리고 우리 홍삼, 잔뜩 사갖고 지금 와이프 보내고요. 과일 좀 많이 샀어요. 베트남은 과일 반입이 돼요. 한국은 안 되는데, 하고 참외랑 배랑 키위가 또 베트남 비싸요. 그래갖고 그렇게 좀 사갖고 캐리어 두 캐리어 해갖고 에어 프리미아가 23kg가 기본인데 거기다가 미리 하나 추가해서 지금 캐리어 두 개. 기내 수화물은 와이프 얼마 되지 않고요. 그렇게 해갖고 지금 준비해놨고, 자기 도착하면 밤이잖아.
응.
내일 갈 거야?
응.
하루는 그 근처 호텔,
아니, 집에 친구 집에.
아, 친구 집에? 좋아? 집에 가니까?
<laughs>
오빠 슬퍼.
뭐 싫어. 거지 마. 끄지 마.
<laughs> 아니야.
<laughs> 야.
진짜 슬퍼.
같이 가.
같이 가?
응.
아, 오빠야, 이래야 돼.
열심히 해.
돈 많이 벌어놔야 돼. 그래야 또 베트남 가서 쓰지.
응.
아, 이거 매번 이럴 수도 없고, 베트남에서 뭔가 자리를 잡아야 되는데 어렵네요.
<laughs> 야.
오빠도 이제 좀 가야 돼. 뭘 웃어? <laughs> 오빠 슬프다니까. 어? 갔다가 한 달 반 베트남 음식 많이 먹고 잘 쉬고 와. 어? 오빠는 돈 많이 벌고 있을게. 그럼 여기야. 가기 싫어? 좀 더 있을까? 불법 체류할까? <laughs> 큰일 나야. 다음에 또 못 온다 그러면. 우리 구독자 지금 10,000명 넘었잖아. 인사 한번 해주고 가자.
이, 가까워. 같이 해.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봐요. 베트남 간 거예요.
<laughs> 가.
네.
조심히 가.
네. 보고 안 해?
응? 뽀뽀? 뽀뽀. 자기 사람들 보는데 어떻게 하냐. 일로 와. 일로 와. <laughs> 화장실 큰일 난다, 야. 일로 와. 오빠 하려면 자기가 저기 느슥한 데로 가야 돼. 어? 어? 응. 어. <laughs> 일로 와. 일로 와. 어. 도착하면은 연락하고. 응.
토이?
가자. 응. 뭐해? <laughs> 응. 응, 갈게. 조심히 가. 응, 간다.
슬기로운 베트남 생활 구독과 좋아요. 야!